안녕하세요, 띵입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북한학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북한학과 학생부 관리 팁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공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북한학은 북한 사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분단된 국토를 슬기롭게 통일하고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하기 위한 방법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대학교에서는 통일 과정에서 기묘한 북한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지식을 통일 역사의 주역인 젊은 세대들에게 가르쳐 앞으로의 북한 및 통일 문제 전문가 육성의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북한학과 졸업 후 진로는 북한과 관련된 전문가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직업에는 북한 및 통일 문제 전문가, 인문과학연구원, 대북교류기업체, 통일연구원, 외교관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학생부종합 전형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적어놓고 수시로 확인하면서 그 내용이 인지된 채로 학교 생활을 하셔야 강력하고 특색 있는 학생부가 만들어집니다. 먼저 북한학과에서 바라는 인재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에 관한 관심을 가진 사람, 북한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바탕으로 통일 문제를 포괄적으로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출할 수 있는 창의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음으로 핵심 역량과 진로 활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북한 교류 협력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고, 한반도의 정세와 이를 둘러싼 주변 국가와의 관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북한 관련 이슈에 대한 기사를 스크랩하며 북한에 대한 정보 파악하기, 탈북자 지원센터 또는 새터민 지원센터의 봉사활동을 통해 탈북자들의 자립을 돕고 소통할 수 있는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고등학교에서 북한학과와 관련된 교과목과 선택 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과목에 고민이 많으신 학생분들은 이 과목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교과목에는 생활교양, 사회가 있으며 이외에도 지역이해, 철학, 사회문제 탐구 등 여러 연관 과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북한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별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입시 결과는 학생 부교과 전형의 70% 등급 컷이며 대학교마다 성적 산출 방법이 다르니 단순히 등급 컷만으로 A대학교와 B대학교의 수준을 논하시면 안됩니다. 더 많은 대학의 입시 결과가 궁금하시면 제가 링크 걸어놓은 띵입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북한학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학 입시는 그 내용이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아는 만큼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띵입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